어떻게 나왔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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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완전 관광객 같아 보여. 알나네. 귀여워요. 에?
조졌네 진짜. 아, 어, 나랑 비슷한가?
응.
컷.
너무 얌생이같이 보여서 좀 더 씹어야 돼.
입구가 어디죠? 와. 얘를 어떡하면 좋아. 아.
아니 이거는
대요.
엽떡에 허니콤보 시켜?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萌え萌えキュン。
인사 한번 해. 아, 안 튀기게 가짜 튀긴다 어때?
덥지 않겠어?
땀 뻘뻘.
맛있다.
모두가 충격적인 사건이었지. 모두라면 너와 나.
<clears throat> 먹으면서.
응. 너무 매워서 멈췄어. 꿈에서 그때 때마침 이제 내가 한참 신앙적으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때였거든.
왜? 갈아탈지.
아니 아니 신앙을 <laughs> 아 저기 이거 염주 아니라고요. <laughs> 해결해야 될 만한 나의 마음속에 어떤 문제들이 있었어.
응. 신기해, 그런 거 보면. 울산이랑 부산이랑 사투리 달라?
조금 다르대. 그냥 부산은 좀 더 세고 그 중에 나도 많이 센 것 같아.
우리가 선물 수마 같아가지고.
<laughs> 아, 카드. 아, 저 빨간이 귀엽다.
우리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그 생각을 한다고?
어렸을 때 개빌랐다.
얼마나 어떤 썰이 있었어?
동네에서 척키였다. <laughs> 칼만 안 된 척키. 우리 엄마 엄청 힘들었다.
오빠는 순했을 것 같아.
우리 오빠는 너무 날뛰고 막 그래가지고 병원에 데리고 가가지고 검사를 했지. 애가 너무 산만하다고. 이게 정상인 애는 이럴 리가 없다. 그래서 데리고 가.
언니 엄마도 좀 활발한 편이셔?
우리 엄마 성격 장난 아니었어.
왜?
나 아직도 그게 잊혀지지 않는 게 동네에서 어떤 아저씨랑 거리에서 싸우는 기억이 아직도 나.
엄마랑 아저씨랑 <laughs> 어떻게 사는데?
멋있다. 싸워서 이겨야지. 싸울 거면 이기세요. 그랬었지. 난 어렸을 때 아빠. 아빠는 그냥 부산 사람이야. 부산 사나이. 불러도 대답 없는 그대.
응.
옛날에 어느 정도였냐면 아빠가 거실 소파 밑에서 누워서 티비를 보고 있었고 아빠한테 할 말이 있어. 아빠. 대답을 안 하는 거야.
<laughs> 주무신 거 아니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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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끝까지 대답을 안 하는. 근데 그 정도로 아빠는 무응답이었어.
왜 대답을 안 하셨을까?
몰라, 우리 아빠 대답 잘 안 하고 요즘에는 우리를 사랑하는데 표현을 못 하는 거구나.
음.
이제는 아빠를 이해하는 것 같아. 많이 남았다.
이럴 줄 알았어.
근데 우리 진짜 선망했어.
내가 진짜 많이 먹었어.
어쩔 수 없구만.
어, 배불러 죽겠어.
더 멀게 보여줍니다.
강민호.
특히나
어?
컨택이 됐고 평사 코스 이 루 먼저 육 사 삼으로
아, 땅볼 삐 처리해야겠다.
병살타다.
더블 플레이를 완성하면서
병신타.
삐.
네 번째로 지명을 받았고요.
너도 야구 창단해.
어?
은혜 피그스로.
작년엔 일곱 경기에 나와서 삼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은혜 피그스
지금 출발해서 지금 어디에요?
열일합니다.
꼭꼭.
이사님.
음,
<laughs> 왜 따라하는 거야?
술을 마셨다고요?
술을요? 근데 우리한테 너무 먼데? 다시 다시 다시. 피크닉 놀이 끝났어?
어. 어? 어?
표정 진짜 레알 짜증이었는데?
어? 야무지게 정리하는.
개그네와 홍도임.
빨리 치워.
어, 미안해.
<laughs> 아, 먼지 날리잖아.
미안해.
<laughs> 둘, 셋. 해운대.
그녀가 왔다.
저 어묵 떼줄까, 은혜야?
자, 으, <laughs> 짜.
아유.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레터 삼육. 일 년 뒤 우리한테 편지를 한번 써보러.
의절하고 있으면 어떡해? 그걸 보고 화해를 하자.
아, 그러자.
일 년 뒤에 만나.
그치, 그치. 저거 뭐야?
에, 안 맞고 싶은데요.
너를 만나면 차올라. 러브하우스 찍자, 러브하우스.
제 옛날 사람.
따라따.
저희는 침대 두 개라서 이쪽으로.
그게 제일 진짜.
어, 깔끔싸네.
오, 예.
Hi. 아니, 저 관광배 아니에요?
아니고 오징어배라니까? 하는 순간 삼주는 못 와. 제가 지금 떠나는 여정이야. 아, 빵.
오! 오!
오, 오.
오!
콩콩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 지나갑니다.
고양이가 지나.
아니고 걸어다닙니다.
최연의 무비.
오!
어렵다.
오! 세 번 만에 떨어뜨리겠는데? 아예 바닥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 오!
와, 잘 안 떨어지네?
안 되지, 안 되지.
손 왜 저래? 오! 우와! 우와!
와, 하나 더 왔어, 근데.
오!
아, 까비. 완전 관광객 같아 보여.
구경 한번 해봅시다. 네. 요새 해산물 안 좋아해요.
나도야.
<laughs>
어머, 나한테 뿌린다고?
먹어봐. 어때? 그냥 떡 아니야?
맞아.
음.
극강의 쫀득함이라서 난 좋아해.
몰캉몰캉해. 음. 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무 좋은데? 조심해.
음. 십원빵. 안 뜨거워? <laughs> 오. 야, 이게 띵띵. <laughs>
오, 괜찮아?
응. 오, 구십칠 점.
네.
아, 미용실 온 것 같아. 고객님.
홍해인!
이혼 서류.
존나 똑똑하네, 얘는.
얘도 좀 이상해.
그게 왜 궁금해?
아니, 두 분 다 갑자기 예정에 없던 해외 일정인데.
존나 귀신이야? 존나 똑똑하다, 언니야.
뭐야?
딱 감이 오지.
귀신이야?
드라마 원투데이 봅니다.
키스 볼 거야, 넘길 거야?
봐야지.
아.
열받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laughs> 맞췄어.
완치 판정 받으면 그때 목살에 맥주에 소주에 다 있겠지만 내가 만약 거기서 술 거야.
여기 타투 하나 할까? 어디 겨드랑이 털에? 겨드랑이 털로 쫄쫄쫄쫄쫄 박는.
계속 죽사.
나 손주먹이잖아!
일단 해보자고.
멋있다, 저런 남편.
그러니까. Okay, we will try to raise the white blood cell
변호사 만나야 되나?
왜 저래?
count with injection therapy, but if it
아침부터 비 맞았어.
밖에 비 온다. 주룩주룩.
아니 이게 다 먹는 거긴 한데 이게 아니잖아. 이걸 먹으러 온 게 아니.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안정. <laughs> 이게.
보이냐고. 여기 물이라고. 비만의 생쥐꼴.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기분 겁나 좋아졌어. 근데 살짝 그런 거 있지. 미안함과 열받음과
음. 음, 음.
내 피 나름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맞지? 말했지.
아, 우리 이거 먹으러 온 거라고 생각하자.
그러자.
어제부터 언니가 피자 먹고 싶어 했거든요. 이게 최은의 큰 그림. 아, 와, 맛있겠다. 오, 좋아, 좋아.
음. 어.
아,
그치만 내 입속으로.
배터리가 먼저 답니다.
먹고 뭐하지?
아, 안녕.
시원해.
비 많이 오지?
조금 온다. 기다리지.
아, 귀여워. 우와, 꼬리.
귀여워.
야, 토끼야. 벌써 꼬리 누가 떼갔는데? 헉, 진짜 잘했다.
그니까.
잘해놨다. 어, 주전자.
오,
짜라란. 우와, 이거 봐. 헉, 초콜릿이야? 초콜릿 나 먹어도 돼?
응. 이미 다 먹었는데? 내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 나 덤블링 할 수 있어. 덤블링 하다가 할아버지 국에 발 넣어가지고 다 엎음. 그래서 할아버지가 아이고.
일부러 해도 못하겠다, 이거.
어? 천일 번 간 거 같은데? 뭘 봐? <laughs> 막 이래.
아, 비가 징글징글하게 온다. 비 오는 부산역.
뭘 찍는 거야, 근데 혹시? 아차가. <laughs>
어, 너무 귀여워.
빵댕이가 도입 빵댕이 같구나. 귀여워. 도입 너무 귀여운 거 아니세요?
네?
귀여워요. 에? 나이 안 어울리게 저런 거 진짜 좋아하죠. <laughs> 아, 아니 얘네 봐. 얘네 자세 봐. 귀엽다. 동영상이에요? 어, 예쁜데? 야, 다시 한번 봐줘. <laughs> 숑. 길이를 찾고 있겠네. 에, 조졌네 진짜.
바보긴 하지만 넌 소중한 내 친구야.
어? 아불라.